귀여운 캐릭터 혹은 문구를 원하는 종류의 인쇄 방법으로 담을 수 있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굿즈, 우드 색연필 세트를 소개합니다. 자연스러운 우드 질감과 함께 따뜻한 감성을 담은 굿즈인 우드 색연필 세트는 총 13색 구성으로 기본 연필부터 다양한 컬러가 담겨 있습니다. 한 손에 들어오는 컴팩트한 사이즈로 가방이나 파우치에 넣어 휴대 가능하며 뚜껑과 몸체에는 강력한 자석이 부착되어 있어 뚜껑 열림을 방지해줍니다. 사용 중 색연필이 부러져도 걱정 없는 이유. 뚜껑에 연필깎이가 부착되어 있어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UV 인쇄와 레이저 각인 중 인쇄 방법을 선택하여 캐릭터부터 브랜드 로고, 문구까지 원하는 분위기로 제작 가능합니다. KC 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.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사용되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굿즈, 우드 색연필 세트 제작 어떠신가요?